스님께서 사멸하면서 그 송광사에서 한 며칠 계셨다고 그러십니다. 그 당시 또 스님께서 옆에서도 계시고 하셨는데 그때 또 스님 보시면서 며칠 보시면서 스님께서 또 느꼈던 그 감정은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십시오.
그래, 이제 뭐 나이 많은 이들은 나이 많다는 핑계로 그냥 말도 함부로 할 수도 있고 뭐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이런데, 또 나이 어린 사람은 어리다는 핑계로 그저 막 파고들 수도 있고 버르장이 없는 소리를 할 수도 있고 그렇거든. 근데 하여간 그때 내가 나이가 제일 어렸으니까, 18살 먹어서 제일 어렸으니까, 어쨌든 간에 노장님 저 뭐 시봉이라기보다는 또 이제 아까 말과 같이 상치도 씻어 드리고 그러면서 뭐 이제 뭔가 좋은 말씀도 좀 들어 해 주실라나 싶어 가지고 살살 이렇게 바깥에 나가면 따라간 게 저 수석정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. 송광사 고후에 경치 좋은 그 정자가 있고, 그 위에 가면 석두스님이 지었다는 목우정이라고 하는 또 그 정자도 있고, 그런데 거기를 이렇게 가시길래, 예, 따라갔지. 와 따라오노? 그러시길래. 근데 내가 뭐 따라갑니까? 그냥 가지요. 그러니까 뭐를 <laughs> 너희심 누구? 본사가 어디고? 이제 뭐 쭉 하냐 그러시고, 너희심은 강산데, 예? 강산하지 말라고 이 선방에 와 있노? 또 이러시고. 그때 내가 스님한테 말씀 들은 가운데 지금까지 남아있는 말씀이 중노릇은 사람 노릇이 아니다 하신 말씀이에요. 중노릇하고 사람 노릇하고는 다르대. 사람 노릇 하려고 하면 옳은 중노릇은 못한다. 그 말씀이 지금까지 아마 내 중노릇에 가장 중심을 잡고 있지 않는가, 그런 생각이 지금 있어요. 그리고 한번 사밀암 앞을 지내가시는데 내가 묻기를, 다른 사람들이 신임 보고 개각이라 갑디다. 내가 또 그래. 그러니까, 원장님. 사밀암의 그 달마스님 탱화가 한 분 이렇게 있는데 눈딱부리가 막 되게 커. 그러니까 그 눈이, 예? 되게 닮으셨다 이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내가 물었는데, 원장님, 이제 달마스님 저 눈 봤나? <laughs> 이게 눈 봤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눈이 커야 많이 보고, 눈이 커야 다 가지, 예? 이거 바로 가지, 예? 눈이 저 개내 가지고는 옳게 못 본다. 또 일하시고. 그런 풍자적인 말씀이 나한테 많이 남았어요, 그게. 그런 것이 내 평생 중노릇하고 공부하는 가운데, 그게 깊이 남아서, 어쨌든 간에, 외골수로 길을 가야 된다고 하는 말씀, 이런 것이 나한테 남았고, 나중에 며칠 한 대세 지내다가, 바랑을 짊어지고 이제 저로 가시는데, 그 법흥스님이 이제 바랑을 지고 가고 그러는데, 나도 이제 저 화엄전 뒤까지 따라 나가는데, 가는데, 은근히 생각에 송광사 막 깝깝해서 그런지 어쩐지 따라가시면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. 근데 감히 따라간다 소리는 하지는 못하고, 그런데 그 생각을 읽으셨는지 어쨌는지, 예? 내가 그래, 혼자 가십니까? 그래 한번 물었더니, 응? 중이 가는 길은, 응? 혼자 가는 길이다. 말하자면 중이 가는 길은 외로운 길이다. 그 뒤에 이제 경에도 있으신 이제 무소의 뿔처럼, 예? 구도자의 길은 외로운 길이다 하시는, 예, 그런 말씀도 지금까지 남아있고, 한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 가지가 그 내 마음 가운데 그 남는 그런 것이 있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
스님께서 그 후로 이제 거기서는 이제 송광사에서 스님을 처음 배운 인상이었었고, 그 뒤에 이제 또 세월이 지난 뒤에 이제 처음 이제 또 다시 이제 스님의 인상이 깊이 남으셨다고 그러신데, 그 말씀.
예. 그게 그러니까 그 뒤로부터 한 6, 7년 전에, 6, 7년 후에, 예, 6, 7년 지내면서 같이 모시고 있지는 않았지만 소문은 많이 들었지. 지금 어디서 뭐라 어떻게 하고 계신다는 소문 많이 듣고, 봉암사 막 일종의 뭐 봉암사 파동이라고 할까? 아? 봉암사에서 그냥 뭐 그 요새 말로 딱 개혁 작업이라고 할까, 정화 작업이라고 할까, 봉암사서 이제 뭐 지낸 얘기, 거기는 우리 민심까지 그 끼어들어 가지고 말이지, 뭐 소문이 굉장하게 나고 그때 그랬었거든. 그래서 소문은 많이 듣고 있고, 향곡 스님, 보문 스님, 우봉 스님, 최일도 스님, 자운 스님, 뭐 예? 그런 하여간 우리 수좌계에 아주 중진 스님들이 다 모여가지고, 홍경 스님은 바리때를 맡고 자운 스님은 가사를 맡고, 가사와 바리때를 갖다가 좀 불법에 맞춰서 불법답게 해야 된다. 그때 근데 한 번 또 그런 말씀도 내가 들었거든. 어떤 학생이 와가지고 묻기를, 스님 뭐 좀 가르쳐 주십시오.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. 가르쳐 주면 네가 하겠나? 막 죽더라도 해보겠습니다. 이러니까 이놈의 자식 뭐 대가리를 탁 깨뿔라. 네가 날 언제 봤다고 <laughs> 내가 가르쳐 주는 소리를 죽도록 해보겠다 카노. 아? 예. 네가 보살들 말 듣고 싶려면 내한테 가서 물으면 에? 아주 꼭 성공할 테니까 좀 물으라. 그 소리 듣고 와가지고 한 소리 아이가. 에? 미친놈이 와가지고 신라면 날 미친놈이라고 그렇게 했으면 네가 날 미친놈이라고 할까 아이가. 뭐 자식이 말이 백제 성한 사람을 갖다가 미친놈도 만들었다 큰 스님도 만들었다 마음대로 하네. 대할 깨뿔라마 이러시더라고. 그런 얘기를 들었었는데, 봉암사에서 이제 그 홍경 스님은 바로 때를 부처님 법답게 와발 이물로 만들어야 된다. 와바루나 토바루나 철바로, 철화 이물로 만들어야 된다 하는 거. 또 가사도 비단 가사를 입지 말고 비단 가사 입지 말고 저 머시 가사로 입어야 한다. 저 무명배 가사로 입어야 한다. 이래서 또 빨간 가사로 입지 말고 회색 가사를 입어야 한다. 이래서 자운스님 오불씩 하시면서 점촌에 가서 그 세 가지 물감을 사다가 실험을 해가지고 옷을 만들고 가사를 만들고, 홍경 스님은 그 넘어가서 문경요에 가가지고 바르대를 사발 이 도자기로 구워가지고, 지금 그 도자기 바르대가 지금 그때 만드는 바르대가 지금 뭐 구할 수가 없어. 지금 하나도 없는데 그 도자기 바르대를 그때 만들고, 그래서 능엄주 대참회를 갖다 내세우고 그 공주규약에 의해 가지고 그래서 그때 회상을 잘 차리고 그때 지내셨는데, 그런 소문은 이제 많이 들었지만 그때 나는 강원에 있었기 때문에 가서 직접 동참을 하지는 못했었는데, 강원을 졸업하고 난 뒤에 6.25 사변이 바로 지내고 나서 범어사서 지내고 이제 저기 저 뭐야 성주사, 창원 성주사에 가서 이제 그때 두 번째로 배웠는데, 7년 만에 배우니까 얼른 보니 잘 모르겠더라고. 이게 나도 뭐 노장님은 날 모르고 나도 뭐 노장님 뭐 긴가 보다 해서 기지, 그때 그 송광사서 뵙던 그 모습은 잘 모르겠더라고. 겨울 한 철을 그때 지내면서 여러 가지 이제 참 법문을 많이 듣고 중노릇에 이제 대해서 뿐 아니고 우리 사상에 대해서 노장님 지도를 그때부터 받기 시작해서, 아무튼 노장님 말씀은 언제든지 내 말이 아니고 이건 불조의 말씀이다. 불조의 말씀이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근거를 다 대서 경전에 어디에 이런 말씀이 있다. 다더니, 예. 또 이 이론하고 이 이론하고가 어떻게 차이가 있다고 하는 것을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처음 들을 때마다 항상 뭐 우리는 뭐 덮어놓고 그냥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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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여간 뭐 10분에는 예 소리가 대답이 그냥 한 열대 번씩 나올 정도로 그래서 참말로 예, 모든 경전에도 해박하고 조사 어록에도 해박하시고, 예, 이렇게 해서 모시고 지내려고 했었었는데 한철 지내시고 나서 뭐 토굴로 가셨어. 안정사 토굴로 가셨어. 그래서 우리는 우리대로 거기 가서 계속 모시고 살 수도 없고 떠났지. 그게 이제 두 번째. 예. 두 번째는 이제 노장님 한 철을 모시고 지내면서 여러 가지 그 사상적인 그런 가시기를 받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.